여러분 안녕하세요. 토익 최다 응시 만점 강사 김대균입니다. 아, 요즘은 아, 올해가 저에게 무척 뜻깊은 해기 때문에 이렇게 좀 정리하는 자료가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유튜브로 여러분과 함께 아, 제가 지금까지 아, 이렇게 잘 된 것에 대해서 감사드리고 또 자축하는 그런 시간을 만들어 봤습니다. EBSFM 김대균 토익킹 집필 및 진행 십오 주년이 됐습니다. 십오 주년이 삼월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아, 감사하게 하다 보니 십오 주년이 됐고요. 아프리카 티비 방송 진행 천일이 오월 달에 기념이 됩니다. 그래서 이걸 좀 연구하고 있는데요. 제가 토익 강사니까 구백구십 일로 자축 김대균 쇼를 할까 아니면 천일로 뭘 해볼까 한번 준비해보고 있습니다. 김대균 신토익 일본어판 삼월에 고단샤, 사월에 쓰리에이 출판사에서 한 권씩 출간합니다. 또 신토익도 일본에서 꾸준히 판매되고 있어서 감사드립니다. 어, 제가 일본어판 토익 답이 보인다를 아, 수출해서 삼십만 부 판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강용석의 고소한 식구, 거기에 나도 한류다 편에 또 취재되기도 했어요. 아무튼 뭐 좀 지난 얘기지만은 또 그런 기록이 있고요. EBS 반디 김대균 영문법, 아, 지금 원고는 다 넘어갔고 최종 정리하고 있습니다. 사월에 출간이 될 겁니다. 김대균 어학원이 십 주년을 자축합니다. 제가 여기서 본격적으로 강의한 건 한 뭐 이 년 정도지만 요걸 제가 샀어요. 그래서 산 것 기준으로, 어, 이걸 십 년 정도, 어, 가지고 쭉 그렇게 관리해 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또 감사한 일이어서 스스로 자축합니다. 남이 축하 안 해주면 자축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도 항상 그런 생각을 하세요. 뭐, 아, 누가 내 생일 안 챙겨주나, 뭐 안 챙겨주면 자축하면 되지. 자기 혼자 맛있는 거 사 먹어도 재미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좀 기억에 남는 사진들 같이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십오 주년 기념으로 사진을 대강 모아봤어요. 그랬더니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만큼을 제가 정리해 봤습니다. 어, 이 사진은 뭐 예전에, 아, 김대균 강의를 들으려고 밤샘 줄서기를 하던 시절입니다. 요즘 친구들은 이해를 못하죠. 인터넷 뭐 접수만 하면 되는데, 근데 이때는 이렇게 해서, 어, 제 강의를 들어주셨습니다. 그게 이제 강의 차별화는 제가 매번 시험 보면서 통계적 분석을 잘해나간 덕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번호표도 기억이 나고요. 혹시 여러분 중에 제 강의를 오래전에 들어주신 분들 계세요. 그래서 그때 기록 사진 그런 거 있으시면 grammarking daum dot net, G R A M M A R 골뱅이 daum dot net입니다. 이 grammar 스펠링을 모르시는 분이 있어. M M A R이에요. 알죠? A R. 이제 그렇게 해서 이 사진을 보내주시거나 옛날 기록 보내주시면 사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기 이게 기록이요. 이지토익으로 제일 처음 제가 이비에스에 들어갔어요. 그리고 가장 최신호 김대균 토익킹. 아, 이렇게 만드는데 십오 년 걸렸습니다. 총 백팔십 권을 이 월간지 출간했고요. 아, 토익 교재 단행본을 합치면 삼백 권, 삼백 권 이상을 출간해서 아, 지금 자축기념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 와중에 이제 처음에 이지 토익, 토익 완전 정복, 퍼펙트 토익, 뉴 토익 이름이 조금씩 바뀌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김대균 토익킹으로 정착해서 지금까지 오게 됐습니다. 감사드리죠. 근데 그 기본에는 지금도 계속 토익 시험을 보는 거, 어, 그게 상당히 중요한 기초라고 생각합니다. 아, 나 잘났어 이럴 거리가 없고요. 계속 시험을 보고 또 관리를 해야 여러분과 소통이 되고 또 여러분이 예민하게 그런 걸 알아주시는 것 같아요. 감사드립니다. 어, 정도현 군이라고 있어요. 이 친구가 중학교 때 아, 제 책을 봤대요. 그래서 토익으로 대학 간 친구인데 아, 자기가 골드 에디션 갖고 있다고 이렇게 사진을 카톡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예, 착한 친구인데요. 아, 계속 발전해서 아, 취직도 잘하시기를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 책은 좀 마음이 아픈 책입니다. 왜냐하면 토익 중국어, 중국어판이에요. 김대균 토익 중국어판인데 제가 인세를 사만 오백 원밖에 못 받았어요. 왜 인세를 안 주는지 아니면 이제 뭐 계산이 잘못됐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중국 수출을 잠시 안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어제와 오늘인데요. 이 토익 답이 보인다 초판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이 책이 저를 이 건물을 사게끔 만든 토대가 됐죠. 그리고 이제, 어, 이 토익킹, 바로 이 요번에 나온 것, 그리고 킹스토익 실전 유제 모의고사 엘씨알씨, 이게 다 신토익 교재로 지금이 중요하죠. 이제 나 과거 소시 때 어땠다. 뭐 그것도 기록의 의미가 중요하고 그래서 이렇게 기록하지만 지금이 아주 중요하다라는 생각에 이렇게 같이 사진을 찍어봤습니다.
어, 이거는 토익 대만판입니다. 예, 대만은 좀 인세를 주십니다. 그래서, 어, 대만도 수익 구조가 좀 나오는 그런 곳인데요. 김대균 토익, 킹스토익 대만판입니다. 그리고 이제 일본어판이 감사하죠. 그래서 토익 일본어판이 수출이 돼서, 어, 저에게 수익을 꾸준히 가져다 주고 있습니다. 이거는 고단샤에서 신토익 교재로 나온 김대균 교재입니다. 어, 이게 김대균이라는 말이래요. 제가 아직 이 이름도 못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수출이 돼서 일본 친구들이 옵니다. 이번 주 말에도, 어, 일본 여자 미녀 강사께서 우리 학원을 방문해 주세요. 토익 시험 보고 시험 후기 아프리카 티비로 할 테니까 많이 봐주십시오. 어, 제가 케임브리지 출판부의 토익 문제를 감수했어요. 그래서 이 두 개의, 어, 그 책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김대균이라고 나오죠. 김대균. 어, 그래서 이것도 되게 기록에 남는, 어, 내용이라 제가 감수한, 어, 이 케임브리지 출판부의 토익 교재입니다. 그래서 한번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토익 요즘에 베트남이 뜨고 있대요. 그래서 베트남어판도, 어, 실험적으로 출간한 적이 있어서 한번 사진을 넣어봤습니다. 어, 서수길 대표님이시죠. 아프리카 티비. 이분이 영어를 참 잘하세요. 아, 또 엘리트죠. 서울대 나오시고 또 이 펜실베니아 대학, 아, 여기 또 졸업하신 아주 똑똑하신 분이셔서 그래도 이제 영어 쪽에 관심을 가져주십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아, 좋은 행사에 아마 도움을 주실 거라고 믿어요. 그래서 작년에도 김대균 쇼 잘 됐는데, 어, 올해도 좋은 행사 하나 또 준비해 나가겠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어, 어, 이분은 김민홍이라는 디큐브 아트센터의 아, 사장님이십니다. 대표님이신데 처음엔 수희 아저씨인 줄 알았어요. 그, 어, 이 매표소 주변을 이렇게 도우시면서 이렇게 불편한 거 없나 이렇게 저렇게 돌아다니시기만 하는데, 어, 뭐 하는 분인가 했더니 대표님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분한테 배운 게 많아요. 저도 이런 학원 하나 갖고 있지만은, 아, 실제, 아, 이렇게 하나하나 이 불편한 점을 찾아가면서 또 사랑하는 마음으로 관리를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 그런 것을 많이 배웠습니다. EBSFM 김대균 토익킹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아, 꾸준히 저도 열심히 공부하고 시험 보면서 교재를 만듭니다. 최신 경향 문제를 계속 업데이트 하니까요. 우리 방송 해설 열심히 하고 또 좋은 발음, 독해까지도 방송에 이렇게 다시 읽기를 해드려요. 그래서 아주 속독 이런 데 도움이 많이 되죠. 요즘에 저 리딩 속도 때문에 힘들죠. 근데 이걸 잘 들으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요즘에 김대균 영문법 EBS 반디입니다. 반디 어플 깔고 들어주시면 도움을 많이 받으실 겁니다. 이, 이 책이 이제 곧 사월 말에 출간하니까요. 기대하시고 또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어, 김대균 토익 일본어판들이 많아요. 근데 여기 있는 거 외에 추가로 있는데 우선 요 정도 했습니다. 어, 기자분들, 어, 또 혹시 언론사 여러분은, 어, 요즘 요렇게 십오 주년 때 김대균 취재해 주셔도 무척 감사하겠습니다. 어, 여기, 어, 요번에 사월에 출간되는 김대균, 어, 일본어판 표지가 나왔다고 일본에서 보내와서 이렇게 미리 알려드립니다. 이번에 사월에 나올 책의 표지입니다. 아, 김대균이 어디 갔나? 예, 김대균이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저 이름은 좀 작게 썼지만, 아, 여기 김대균이 이제 써 있습니다. 아, 좀 작게 썼다, 그죠? 예, 좀 작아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 요즘에 제 학원을 꾸준히 키워나가는데요. 뭐 이렇게 규모를 키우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토익 강의 들을 사람은 개별 상담도 받고, 아, 좋은 자료로 학원 강의를 잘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학원은 요즘 자주 오는 분위기는 아니죠. 그러나 주말반, 하루반, 뭐 독특한 강의를 또 진행하고요. 또 매일반은 안 합니다. 월수금반으로 재밌게 집중해서 강의하니까 삼성중앙역 칠 번 출구 김대균 학원 많이 찾아주십시오. 어, 이렇게 우리 학원에서는, 어, 방금 했던 이 방송인데, 어, 정말 훌륭하신 분들이에요. 박세정 아나운서, 김태훈 통역사, 정말 엘리트들이 아, 이 자원봉사를 해주십니다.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큰 도움을 드렸고, 이 특히 특강 아주 좋았습니다. 발음 특강도 그렇고 미드 영어 특강. 그래서 매번 게스트분들이 새로이 와주시고 이렇게, 아, 자원봉사해 주셔서 무척 감사하고요. 이것 때문에 아프리카 김대균 토익킹도 꾸준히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 김대균 어학원 이렇게, 어, 전에 한번 찍었던 사진을 한번 보여드려 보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여기까지 온 거 뭐 다 하나님 덕분입니다. 뭐 잘나봐야 인간이 뭐 고만고만하죠. 그래서, 어, 여러분 덕분에 또 하나님 덕분에 여기까지 왔고요. 또 꾸준히 앞으로 김대균 토익킹, 김대균 영문법, 김대균 어학원 이렇게 꾸준히 발전시키고요. 아프리카 티비 김대균 토익킹, 유튜브 꾸준히 발전시켜 나가겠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어, 저도 발전해 나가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꾸준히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